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한 주간도 은혜와 사랑 가운데 인도해 주셨다가 십일월 첫 주 성찬 예배로 거룩한 성전에 올라오게 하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이대로 왔습니다. 십자가 밑에 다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의 품 안에 안겨서 평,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위로와 소망과 새 힘 얻고 돌아가는 복된 심령, 복된 발걸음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종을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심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나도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습니다.
나도 사랑합니다. 나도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습니다.
넘치는 감사로 삽시다.
넘치는 감사로 삽시다.
할렐루야. 오늘 저는 본문 말씀에 너희는 항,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런 말씀이 있는데요. 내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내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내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 탄생 전에 천사가 와서 이런 말 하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합니다. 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아기, 아기로 오셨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려고. 그게 임마누엘, 엘이 하나님이시니까 임마누엘 하나님, 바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란 말씀이죠. 이사야 선지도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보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또 사십삼 장에도 보면 물 가운데 지날 때 물이 너를 엄몰지 못하고 불 가운데 지날 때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어떤 환난과 풍파 중에도 지켜주신다. 그런 말씀하고 있고요. 이사야서 일 장, 아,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 보면 그 가나안 땅 정복 전쟁에 나서는 여호수아, 또 모세의 후계자 되는 여호수아에게 이런 말씀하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아멘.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말하자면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국 웨스트민스터 사원을 방문하는 사람들은 요한 웨슬레를 위해서 세워진 기념비를 보게 되는데요. 그 기념비에는 요한 웨슬레의 세 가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세계는 내 교구다. 얼마나 마음이 큽니까? 그냥 우리, 우리 지역 여기 우리 구역이다 지역이다 이러지 않고 세계가 내 교구다. 복음 전파할 곳이 온 세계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하나님은 자신의 일꾼을 땅에 묻으시나 자신의 일을 계속해 나가신다. 복음 전파자들은 이제 또 죽지만은 하나님의 복음 전파의 역사는 계속해 나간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은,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죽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일은 계속돼 나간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다. 임마누엘 하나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온 세계가 내 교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일꾼들이 죽어도 하나님의 일은 계속되어 나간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그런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복음 사명을 감당했던 사람이 바로 요한 웨슬레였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처럼 귀하고 좋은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니 너무 엄청난 말씀 아닙니까? 그러나 성경에 보니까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유치원 아이들은 엄마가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도 힘이 펄펄 나서 기쁘게 뛰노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성경에도 그런 말씀하세요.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다. 하나님이 나고 계신 것을 알고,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가 되시고 목자 되신 것을 알고, 말하자면 그게 우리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것이. 또 시편 삼십칠 절에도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예, 저기 삼십칠 절 오 절에 무슨 말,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니라. 그건 느헤미야 팔 장 십 절의 말씀이고, 여호와를 기뻐하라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말씀이 지금 엉켰는데, 여호와를 기뻐하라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게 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거하고 기뻐한다는 거하고 여러분 뉘앙스가 틀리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내가 뭘 노력하고 하는 그런 게 있지만은, 하나님을 기뻐한다는 건 하나님이 계시는 것만 해도 그냥 하나님 안에서 기쁘게 살면 하나님이 다 때를 따라 시를 따라 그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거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고 정말 어린아이가 엄마만 있으면 기쁘게 뛰놀듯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확신하고 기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임마누엘의 삶이 어떤 경우에 적용되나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도 정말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함께하는 담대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첫 번째로 하나님은요, 매일매일 범사 생활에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목자가 양떼를 푸른 풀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고 보호해 주시, 보호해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매일매일 범사 생활 가운데 함께 하시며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성경에도 시편에 보면 내가 눕고 자고 깨었으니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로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교회 오고 내가 누워 자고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이거 전부 하나님의 은혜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결과인 줄을 믿으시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뒤에 광야길을 걸었잖아요. 사십 년이나 걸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낮에는 구름기둥, 광야길이 얼마나 뜨거워요. 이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가려서 서늘하게 해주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해주시고 그랬다는 겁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시고 또 새벽마다 뭘 내려주셨어요? 만나를 내려주셔서 먹여주시고 고기가 먹고 싶다면 메추라기를 보내서 고기를 먹여주시고 목이 마르다 그러면 반석을 쳐서 샘물이, 시편에 보니까 차돌바위를 쳐서 샘물이 나게 했다. 여러분, 전혀 샘물이 날 수 없는 곳인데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바위에서 반석에서 샘물이 나서 그걸 다 먹여주셨다는 거죠. 무려 사십 년간이나 성경에 보니까 옷이 헤어지지 않고 발이 부르트지 않고 보호하고 인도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출애굽기나 민수기서 신명기서 읽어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시고 새벽마다 만나 내려주시고 신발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옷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발이 부르트지 않게 이렇게 세밀하게 인도해 주셨는데 거기 보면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대적하고 원망 불평하고 그걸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그거 기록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못된 민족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기록한 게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에 보면 저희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또 말세를 만난 우리의 경계로 기록하였느니라. 그걸 보고 누굴 봐야 돼요? 거울이라는 겁니다. 거울. 아, 내가 이렇구나. 이걸 깨달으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읽는 겁니다. 오늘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이렇게 불순종하고 어떻게 이렇게 불신앙하고 이렇게 불평 원망하며 살았나? 그거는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 거울이라는 겁니다. 그거를 경계로 삼으라는 거예요. 너희들도 그렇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이 세상의 삶은 광야길이거든요. 저와 여러분 지금 우리 한평생의 삶이 광야길 걸어가는 겁니다. 지금 광야 인생 살면서 하나님이 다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오늘까지 왔어요. 여러분, 오늘 내가 눈이 뜨고 참 활동하고 먹고 입고 자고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겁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 다 이거 자기 힘으로 자기 능력으로 내가 이렇게 해서 이뤘다 이러지만 우리 예수 안에 구원받은 성도들은요, 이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가 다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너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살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살면 안 되고 그걸 거울 삼아가지고 어떻게 살아요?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니까. 여러분, 광야 사십 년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셨잖아요. 그런데도 원망 불평하지 않습니까? 오늘날 우리들이 살아가는 세상은 광야 같은 삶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반드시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고 보호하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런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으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무슨 말씀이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합니다.
아멘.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리라. 오늘 말씀처럼 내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겠다. 이 말씀을 믿고 저와 여러분 범사생활, 우리 범사생활이 얼마나 시시합니까? 여러분 먹고 자고 눕고 활동하고 얼마나 사소하고 보잘것없는 하찮은 삶인 것 같이 보이잖아요. 그런데 그 삶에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찮고 보잘것없이 보이는 그 삶 속에 우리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믿음으로 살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인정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잠언서 삼 장 오 절로 육 절에 보면 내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네 지혜, 네 생각, 네 경험 그런 거 의지하지 말고 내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러면 저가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범사에, 범사라는 게 뭡니까? 좋을 때나 나쁠 때나 큰 일이나 작은 일이나 평안할 때나 고난 중일 때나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언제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것을 믿고 거기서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신약 성경 중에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가 지난번 누, 누가복음 공부할 때도 배웠지만 수요일 날 거기 백부장의 그 하인 중풍병 걸린 하인 고치는 기록이 나오잖아요. 그 백부장의 믿음을 예수님께서 얼마나 높이 칭찬하셨습니까? 내가 이스라엘 중에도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 믿음이 뭡니까? 백부장이 뭐라고 그랬어요? 주님을 우리 집에 모시기 감당치 못하겠습니다. 말씀만 하시면 내 하인이 고칠 줄 믿습니다. 오시지도 말고 말씀만 하시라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을 하나님 말씀처럼 빛이 있으라 그러면 빛이 있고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는 거죠. 말씀만 하시면 고치실 텐데 뭐하러 오십니까? 말씀만 하시옵소서. 예수님이 그 말씀 듣고 뭐라 그래? 내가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내가 보여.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이스라엘 민족 중에서도 이 이방인 백부장만한 이런 믿음을 본 적이 없다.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인정하는 신앙 고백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도 범사 생활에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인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고난 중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이 임마누엘 하나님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우리 목자 되신 하나님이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실 뿐 아니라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의 지팡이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낮에는 아무리 별을 보려고 할지라도 보이지 않지만은 밤에는 수많은 별들이 보이는 것처럼 평안한 낮에는 주님의 손길을 잘 볼 수 없지만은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있을 때 주님의 손길을 더 분명하고 강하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평안할 때, 형통할 때는 하나님 잘 느껴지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아주 고난의 절망의 골짜기에 갔을 때 하나님 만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 때문에 절망의 골짜기에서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신앙 간증을 들어보면 다 형통할 때는 하나님 안 찾고 자기 멋대로 살다가 고난의 골짜기에 절망의 골짜기에 갔을 때 거기서 하나님을 껌껌한 밤에 별이 빛나는 것을 보듯이 하나님을 만나서 돌아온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환난과 고난의 날은 힘들고 괴롭지만 하나님의 손길과 인도하심을 더 강하게 체험할 수 있는 유익이 있는 것입니다. 고난이 절대로 여러분 고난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고난을 잘 대처하면 그 고난이 보화가 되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보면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주님의 율례 이런 거 생각지도 않고 살았는데 고난당하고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 지혜의 말씀, 능력의 말씀, 위로의 말씀이 소망의 말씀인 것을 알았다는 것이죠.
아멘. 아멘. 아멘.
육십칠 절에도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당하기 전엔 내 마음대로 살았지만은 고난당하고 나니까 주의 말씀이 정말 생명의 말씀인 것을 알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의 말씀 따라서 살게 됐다. 그런 고백을 하는 것을 듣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의 환난과 고난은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인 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이사야 삼십팔 장에 보면 이, 이런 말씀이 있죠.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나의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다. 아니, 놀라운 고백 아닙니까? 나한테 엄청난 고통을 더하신 것은 하나님이 평안 주시려고 그랬다. 이거 히스기야가 고백하는데 그런 고백을 하는 걸 우리가 듣습니다. 예, 큰 고난과 역경, 환난, 풍파가 많으면요, 하나님이 특별한 연단의 보화를 준비하고 계신, 연단을 통해서 엄청난 보화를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 예수 안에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거든요. 하나님의 백성이거든요. 천국의 상속자잖아요. 하나님이 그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뜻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고난과 환난도 의미가 있습니다. 의미 없는 고난과 환난은 없는 것입니다. 큰 고통을 더한 것은 내게 큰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고난 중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확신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발자국이라는 그런 글에 뭐 여러 번 얘기해서 잘 아시죠?
아멘.
천국 가서 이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어 이제 티비를 티비 같은 것을 보고 지나온 발자국이란 글이 그렇죠. 주님과 같이 동행했기 때문에 두 사람의 발자국이 늘 났었는데 어느 때 보니까 한 사람의 발자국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때인가 봤더니 자기가 가장 고통스럽고 절망스럽고 정말 죽을 만치 힘들었던 그때인데 발자국이 하나 나, 나 혼자 걷도록 놔뒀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 저렇게 어렵고 힘들 때 예수님 어디 가시고 그때 왜 나 혼자만 두셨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 발자국은 자세히 봐라. 너 발자국이 아니라 내 발자국이다. 그때 내가 너를 안고 그 고난의 골짜기를 통과했다. 그랬다는 참 감동적인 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큰 고난 중에도 함께 하세요. 그 고난당하고 절망적인 환경에 놓일 때 하나님 어디 가셨나 그러지 마시고 거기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때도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과 직분을 주시고 그냥 그거 감당하라고 그러시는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도 어떻게 하세요? 성령을 받고 기다려가지고 성령을 받은 뒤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겁니다. 성령을 받고 권능을 얻어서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은 사명을 감당할 그런 힘과 능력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이 함께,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도 그렇잖아요. 너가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리켜 지키게 하라. 그러면은 세상 끝날까지 네가 그 사명을 감당하는 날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내가 함께 한다는 겁니다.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리빙스톤이라는 아프리카 이 선교사가 있습니다. 탐험가, 탐험가기도 하시죠. 그분이 아프리카 선교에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왔냐고 물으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그것이 나에게 제일 큰 용기와 소망과 힘과 능력이 돼서 오늘 내가 이 아프리카 선교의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다. 그렇게 말씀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구 절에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coughs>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라고 하신 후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는 사명을 감당하도록 힘쓰는 자에게 그 사명을 성취하도록 함께 동행해 주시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명만 주시지 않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힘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또 함께 동행하시고 동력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명을 주신 하나님이 능력도 부어주실 줄 믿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약속의 말씀대로 친히 도와주십니다. 그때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함께 해주시면 어때요? 우리 앞에 막힌 홍해가 갈라지는 겁니다. 여러분, 홍해가 우리가 간다고 갈라집니까? 하나님이 동행하시니까 갈라지는 겁니다. 금성철벽 여리고성이 우리가 돈다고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무너지는 겁니다. 요단강이 갈라지고 골리앗 같은 문제가 해결되는 구원의 역사, 기적의 역사가 주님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동행하심으로 일어나는 기적의 역사인 것입니다. 주님의 일을 우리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비록 연약할지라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신앙생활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 함께할 때 세상을 압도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약속하셨잖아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인도의 선교사였던 스탠리 존스, 그분도 이렇게 십여 년씩 선교 생활에도 아무런 열매도 없어서 좌절하고 낙심했을 때 주님께서 이 포도나무, 요한복음 십오 장에 있는 포도나무 가지가 붙어있기만 하면 언제고 반드시 열매 맺는다. 내가 너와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 낙심하지 말라. 그 말씀을 가지고 끝까지 그 사명을 감당함으로써 인도 선교의 개척자가 되신 것이죠. 오늘 아까도 요한 웨슬레도 그렇죠. 리빙스턴도 그렇죠. 그리고 중국 선교사 허드슨 테일러도 그렇잖아요. 그들이 요한복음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언제고 열매가 맺을 때가 있다. 내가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 나와 강하고 담대하라. 그래서 그 믿음 가지고 끝까지 승리했던 그런 믿음의 역군들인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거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잖아요. 내와 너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시리라는 이 말씀을 붙잡고 매일매일 범사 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하시고, 고난 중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소망과 용기를 잃지 마시고, 그리고 사명을 감당할 때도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자, 예수 안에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주님의 백성입니다. 그리고 복음의 일꾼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범사에도 함께 계시고 고난 중에도 함께 계시고 일꾼으로서 그 사명을 감당할 때도 함께 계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고 주의 백성이고 복음의 일꾼인 저와 여러분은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충성된 성도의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저는 세 가지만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나 하나만이라도 오늘 주님이 우리와 함께 가시는데 주인의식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나 하나만, 나 하나만이라도의 반대가 뭐예요? 뭐죠? 나 하나쯤이야. 나 하나쯤이야 뭐 예배 안 드려도 되고, 나 하나쯤이야 기도 안 해도 되고, 나 하나쯤이야 전도 안 해도 되고, 나 하나쯤이야 봉사 안 해도 되고, 나 하나쯤이야 헌금 안 해도 되고. 그러는 구경꾼 신앙 되면 안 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나 하나만이라도 주인의식을 가지고 나 하나만이라도 예배 드려야지, 나 하나만이라도 기도해야지, 나 하나만이라도 봉사해야지, 나 하나만이라도 전도해야지, 이런 주인의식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됩니다. 왜? 왜냐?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요. 또 하나는요, 자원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억지로 할 수 없이 체면치레로 의무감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은 주님이 함께 계시니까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기쁜 마음을 가지고 넘치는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신앙생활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또 하나는요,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 줄 앎이니라. 더욱 힘쓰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요, 여기 이만큼 와서 됐습니다. 이거 없습니다. 더욱 힘쓰는 자. 더욱 힘쓰는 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겸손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항상 자기가 성장 성숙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겸손하게 항상 최선을 다하는 더욱더 힘쓰는 자들이 되죠. 주의 일에는 여러분, 여러분 헛수고가 없다 그래요. 이 세상에는 헛수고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일에는 냉수 한 그릇 대접해도 결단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헛수고가 없다 그랬습니다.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 줄 앎이니라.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주님의 백성이 되고 복음의 일꾼이 됐다면 어떤 마음가짐을 더욱더 힘쓰는, 겸손하게 최, 겸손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부단히 성장 성숙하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복음의 일꾼으로 불러주셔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여 주신다고 약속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매일매일의 범사 생활 속에서 함께해 주시고 고난과 환난 중에도 함께해 주시며 사명 감당하도록 끝까지 함께하시고 역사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항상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동역함을 확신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충성된 일꾼의 마음 자세를 가지고 충성하는 믿음의 성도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